10장 위험 속에서도 선을 행하라는 부르심. 코로나 바이러스는 자기 연민과 두려움을 극복하고 용기와 기쁨과 사랑으로 선을 행함으로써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라는 부르심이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고 가르치셨다. 특히 고난의 때에 세상의 빛이요 소금이 되어 선을 행하면 그 빛이 더욱 밝게 빛나고 그 짠맛이 더욱 강해진다는 사실을 우리는 놓칠 때가 많다. 예수님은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라고 말씀하셨다. 그러고 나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덧붙이셨다. 위험 속에서의 선행은 단순한 선행보다 기독교의 맛과 빛을 더욱 강하게 만든다. 불신자들 가운데에서도 선을 행하는 사람들이 많다. 그러나 그런 행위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은 거의 없다. 마태복음 5장이 전제하는 위험은 질병이 아닌 박해다. 그러나 원리는 똑같다. 질병이든 박해든 위험 상황 속에서 행하는 사랑의 행위는 그것 하나님 안에서의 소망에 의해 지탱되는 것이라는 사실을 더욱 분명하게 보여준다. 예를 들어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나님께 대한 내세의 소망, 이것을 품고 살면 이 세상에서 보상을 기대하지 않고 선을 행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다. 위험 상황, 특히 죽음의 위험을 감수하면서 행하는 선행의 경우도 마찬가지다. 우리가 선을 행해야 하는 이유, 의를 행해야 되는 이유는 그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기 때문에 그렇고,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 때문이고, 또 그걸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가 함께 공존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복음을 증거하는 도구로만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것에 대한 상급을 하나님이 주신다. 이 땅에서 다 주시는 건 아니고 우리가 죽어서 혹은 천국에 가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갚아주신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는 게 당연한 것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갚아주신다. 이러한 하나님의 영광에 대한 기쁨, 그리고 상급에 대한 소망, 이 모든 것을 품으면서 선한 일을 하는 것 자체가 지금 당장 눈에 보이는 어떠한 결과를 보이지 않더라도, 그래서 낙심하더라도 낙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다 하나님의 때에 갚아주신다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적용했나? 베드로 사도는 신약 성경의 다른 저자들보다 선행에 관한 예수님의 가르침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였다. 너희는 이방인 중에서 행실을 선하게 가져 너희를 악행한다고 비방하는 자들로 하여금 너희 선한 일을 보고 오시는 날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려 함이라. 베드로는 위험 상황 속에서 행하는 선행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분명하게 밝혔다. 그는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라고 말했다. 다시 말해 고난의 가능성이나 고난의 현실 때문에 선행을 멈추지 말라는 것이다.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위험 속에서 선을 행하기 위하여 죽으셨다. 베드로는 이 새로운 삶의 방식을 우리 죄를 위해 예수님이 죽으신 사실과 연관시켰다. 그는 말했다. 그리스도께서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리스도 때문에 그리스도인들은 죄를 죽이고 의에 헌신한다. 바울도 예수님의 죽음과 선을 행하려는 그리스도의 열심을 연관시킨다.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깨끗하게 하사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 자기 백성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또한 신자와 불신자를 가리지 말고 모두에게 선을 행해야 한다고 명확히 말했다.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서로 대하든지 모든 사람을 대하든지 항상 선을 따르라. 예수님의 가르침 중 하나가 뭐예요? 오른쪽 뺨을 따르면 왼쪽 뺨도 다시 대라 그러고, 겉옷을 훔쳐가면 속옷도 주라잖아요. 솔직히 이거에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도 마찬가지고 누가 그 말씀에 순종해요. 그렇죠? 우리는 내 오른쪽 뺨을 때리면 어떻게 해요? 주먹으로 날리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나를 때리면 우리는 그 사람을 쫓아가서 똑같이 보복하는 사람이 우리예요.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고 했는데, 선으로 갚으라고 했는데 우리는 악을 어떻게 해요? 갑절로 갚아주잖아요. 복수하잖아요. 여러분. 때리지 못하더라도 가까운 사람이 나에게 상처를 주면 내가 두고두고 그 사람을 어떻게 해요? 넌 지켰어 이제는 하고서 보이지 않게 그를 미워하고 갈구잖아요. 이게 우리의 모습이에요. 참 이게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우린 거기에 다 넘어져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요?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의 모습은 이것입니다. 우리의 정체는 이렇게 더럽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 앞에서 선을 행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살아가야 돼요. 그런 기도가 없고 그런 우리의 자신에 대한 점검이 없으면 우리는 바리새인처럼 돼요. 우리의 의를 드러낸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쥐뿔도 없으면서. 요즘 한국교회가 욕먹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렇죠? 이거예요. 악을 악으로 갚아요. 악을 의로 갚아야 되는데. 근데 그게 당연한 거예요. 인간이기 때문에 악을 악으로 갚고 폭력을 폭력으로 갚는 거예요. 핍박을 똑같은 핍박으로 갚고. 근데 우리는 오전 시간에 배웠듯이 믿지 않은 삶과 다른 삶의 가치와 원리, 인생의 의미와 목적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게 거룩이고 그게 구별이에요. 우리는 거룩과 구별을 그냥 교회에 와서, 부흥에 가서, 어떤 집회에 가서, 어떤 내가 좋아하는 목사님 설교를 들으면서 은혜 받는 게 거룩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것도 포함되지만 성경은 더 넓게 보고 있다는 거예요. 다르게 살아라. 어떻게 다르게 살아요? 믿지 않은 자들과 다르게 살아라. 어떻게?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성경의 가르침대로. 악을 악으로 갚지 말라. 위협을 무릅쓴 친절을 통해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으신다. 이게 뭘 위해서예요? 결국에는 그리스도께서 존귀함을 받기 위해서 그런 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만의 인생이 아니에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신 대사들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말과 우리의 어떤 걸 통해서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기도 하고 반대로 예수님의 이름에 똥칠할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지향해야 할 목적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그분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가치를 확대하는 것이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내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모든 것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 것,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께서 존귀하게 되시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정하신 인생의 목적이다. 우리의 인생의 목적이 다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처럼. 무엇이 하나님을 존귀하게 하냐? 예수님을 존귀하게 하느냐? 우리의 삶의 거룩한 모습, 다른 모습을 통해서, 특히 선행과 의로움의 모습을 통해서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따라서 코로나 바이러스와 관련된 하나님의 목적은 그분의 백성이 자기 연민과 두려움을 버리고 위험 속에서도 열심히 선을 행하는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은 안락함을 추구하기보다 타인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 힘쓰고 안전을 추구하기보다는 사랑을 베풀려고 힘써야 한다. 우리의 구원자이시자 주님을 닮은 모습은 바로 그런 것이다. 우리가 그런 일을 행하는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분이 죽으셨다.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의에서 산 자로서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자로 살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합당한 자로서 사는 게 뭐예요? 하나님 앞에 선과 의를 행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도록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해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이 삶이 무엇인지. 초기 교회의 본보기, 로드니 스타크 기독교의 승리라는 책에서 초기 기독교 역사를 이렇게 기술한다. 그들에게 있어 진정 혁명적인 원리는 기독교적 사랑과 구제 사역이 가족이나 신자들의 경계를 넘어서서 어려움에 처한 모든 사람들에게까지 확대되어야 한다는 원리였다. 기원 후 165년과 251년에 큰 역병이 로마 제국을 강타했다. 기독교 교회 외부에는 희생적인 구호 활동을 감당할 종교단체나 사회단체가 존재하지 않았다. 당시에는 신들이 인간사에 관심을 기울인다는 신념이 없었다. 또한 구제는 성격적 결함으로, 연민은 병적 감정으로 간주되었다. 구제는 받는 측에 아무런 노력 없이 도움이나 위안을 제공하기 때문에 정의에 반하는 것으로 여겨졌다. 그 당시 로마 사회에서는 구제와 연민에 대한 감정이 약한 자들의 전유물로 여겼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큰 역병을 돌아서 로마 제국의 수십만 수백만 명이 죽을 때에도 그냥 무시하며 살았다는 거예요. 근데 기독교인들만은 달랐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로마 제국의 3분의 1이 질병으로 죽어가는 동안 의사들은 자신들의 시골 저택에 몸을 피했고 증상 있는 사람들은 집 밖에 버려졌으며 사제들은 신전을 버리고 떠났다. 그러나 스타크가 말한 대로 그리스도인들은 해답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했고 무엇보다 그들은 적절한 행동을 취했다. 그 해답 가운데에는 그리스도를 통한 죄 사함과 사후의 영원한 생명에 대한 소망이 포함되어 있었다. 이것은 의료적인 도움도 없고 희망도 전혀 없는 시기에 참으로 귀한 메시지가 아닐 수 없다. 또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직접 행동에 나서 병자들과 죽어가는 자들을 보살폈다. 두 번째 역병이 끝날 무렵 알렉산드리아 주교 디오니우스는 자기 교회 신자들을 크게 치하하는 내용을 담은 편지를 써 보냈다. 우리 형제들은 대부분 자신을 아끼지 않고 오직 서로만을 생각하며 무한한 사랑과 충실함을 보여주었다. 그들은 위험을 아랑곳하지 않고 병자들을 돌보며 그들의 모든 필요에 주의를 기울여 그리스도 안에서 그들을 정성껏 보살폈다. 죽은 사람들을 행복해하며 평화롭게 생을 떠났다. 이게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인데 오늘날 우리는 어때요? 그렇죠?
참 반성해야 할 부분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로마 황제들의 무지를 잠재우다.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당시 문화와는 다르게 병자들과 가난한 자들을 보살폈던 그리스도인들의 행위는 이교 신앙으로부터 많은 사람을 구원하는 결과를 낳았다. 첫 번째 역병 발발로부터 두세기가 지난 고대 로마 종교 부활시키고 싶어했던 로마 황제 율리아누스는 기독교를 위협적인 요인으로 간주했고 갈라디아의 로마 대사자에게 편지를 보내 실망감을 토로했다. 기독교 신앙인들은 이 낯선 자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죽은 자들을 장사 지내는 일을 도움으로써 크게 세례를 확장해왔다. 거지가 된 유대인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과 불경스러운 갈릴리인들, 그리스도인들이 그들의 빈자들만이 아니라 우리의 빈자들까지 보살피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유감스럽다. 우리는 우리에게 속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베풀어야 하지만 그러지 못하고 있다. 기독교를 싫어하는 로마 황제가 하소연하는 거예요. 자기 이방 종교의 신전에 있는 사제에게 기독교인들은 이렇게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는데 우리는 그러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기독교인들이 부흥하고 있다. 이렇게 하소연하고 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참 많이 생각해 봐야 할 일이죠. 그렇죠, 여러분? 하나님 보내신 고난을 경험하기 위한 노력. 코로나 바이러스를 하나님이 행하신 일로 간주하는 것과 그리스도인들에게 위험을 무릅쓰고 그로 인한 고난을 경감시키라고 촉구하는 것은 서로 모순되지 않는다. 하나님은 인간의 타락 때문에 세상이 죄와 불행으로 고통받게 하셨다. 그분은 멸망의 심판을 허락하신 장본이시지만 자기 백성들을 멸망하는 사람들을 구출하는 일을 추구하도록 작정하셨다. 하나님은 자신의 의로운 심판으로부터 사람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상 속으로 오셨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지니는 의미이다. 무슨 말이냐면은 코로나 바이러스도 마찬가지고 심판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잖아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잘못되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니까 우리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빨리 끝나기를 기도하지 말자. 그냥 여기서 심판을 달게 받고 우리가 잘 회개하도록 기도하자. 틀린 말은 아닌데 균형이 잡히지 않고 한쪽으로 치우친 거예요. 왜 그럴까 볼게요. 따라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선행에는 병자들의 치유를 빌면서 하나님 이제 손을 멈추시고 이 팬데믹을 거두시며 치유책을 허락해 주소서라고 기도하는 것을 포함한다. 우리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 기도하면서 그로 인한 고통을 경감시키기 위해서 에브라햄 링컨이 기도한 것처럼 기도한다. 그는 남북전쟁을 하나님의 심판으로 간주했지만 전쟁의 종식을 위해 기도하며 그것을 끝내려고 노력했다.
이 엄청난 전쟁의 재앙이 신속히 지나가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열렬히 바란다. 그러나 노예들이 250년 동안 정당한 대가 없는 노역을 감당한 결과로 축적된 부가 모두 소진되고 채찍을마다 흘린 마지막 한 방울의 피까지 칼로 흘린 피로 모두 충족될 때까지 전쟁이 계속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3000년 전 말씀처럼 여전히 하나님의 심판은 진실하고 의롭다고 말해야 한다. 하나님의 심판이지만 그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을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동시에 이 심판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배울 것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회개케 하기도 함께 구해야 된다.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야 된다는 거예요. 한쪽만 치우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해 가셨죠? 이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가 빨리 해결되기만 구하는 것도 안 되고 또 그것을 제외한 채 그냥 이 속에 있는 하나님의 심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게 하고 회개하기만 구해서도 안 되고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늘 중도 균형 잡힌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이 행하신 일이 있다. 그 가운데 많은 것이 비밀에 쌓여 있다. 우리에게는 우리가 행할 일이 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그분의 말씀에 복종한다면 하나님은 그분의 주권적인 섭리와 우리 섬김을 통해 자신의 선하고 지혜로운 목적을 이루실 것이다. 그래요. 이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우리는 정말 이 균형 잡힌 우리의 신앙, 성경 중심, 예수님 중심이 무엇인가를 다시 한번 발견하고 깨닫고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는 시간들이 되어야 해요. 우리는 어쨌든 이 위험 속에서 자기 연민만 빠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향한 긍휼과 자비의 마음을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악한 상황 속에서 더 긍휼한 마음, 은혜를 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